대박. 진짜 부드러워. 와. 어머, 어머, 너무 잘 됐다. 코브라. 엄청 맛있어. 어때? 조그만 거 먹어봐, 언니는. 자.
아,
아이고. 자. 아.
엄마 있잖아, 엄마. 찌... 엄마, 엄마 여기 어떻게 생겼어?
와.
내가 알아.
어.
야, 그럼
운이 이제 엄마랑 이제 못 씻는.
이제 목욕 그만해야 된다.
응. 그 엉덩이는 어디 있어?
여섯 살 되니까.
엉덩이 어떻게?
엉덩이 어떻게 생겼더랬어?
이제 같이 못 씻는다, 진짜로 백 퍼센트.
아, 아들 둘 집에 비해다. 어, 이거 어떻게 해요?
이제, 이제 오빠가 다 씻기는 거죠.
<laughs> 야, 야, 알아도 모른 척 하란 말이야.
난 해방이다. 난 해방이다, 드디어.
내가 니네 둘 다 목욕 어떻게 씻어?
운이 안녕. 넌 이제 엄마랑 끝이야.
근데 오늘 이제 진짜 엄마는 그만 씻어야겠다, 이제.
그러게.
싫어.
아니, 요즘에 나를 관찰하는 시간 좀 늘었어.
<laughs>
안 되겠어.
한 살 더 하고 싶어.
너 엄, 아!
어. 이렇게 잘 먹어 벌써? 어? <laughs> 튀김 맛있지? 매운 소스 와사비 같은 거 조금 넣어줄까? 살짝?
여기 있어요도 안 하고?
만 원. 오랜만에.
저 잊지 마세요. 저도
예, 사주는 거 그거 결정했어.
응, 아까 구멍 내면 안 돼.
아, 하지 마, 변태야. 먼저 들어.
도와줄까? 그래서
좋겠는데? 야, 간다! 간다! 아이. 저는 골키퍼예요. 아, 힘들어. 나의 사명을 다했어, 나는. 안 돼! 어, 오, 막았어, 언니. 아파? <laughs> 괜찮아? 괜찮아?
괜찮.
아, 힘들어. 도서관 갔다가 축구하러 나왔어요. 너무 힘들다. 빵!
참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. 그냥 데쳐서 들기름 넣고 깨 넣고 간해서 과연 향이 좋다. 얼마 되지도 않네, 한 봉지가. 이렇게 하고 요 밑에다가 수세미를 넣어놨어요. 수세미 소독할 겸. 무침할 때 양념을 세 가지를 넣어야 맛있대요. 과연 소금 넣고 간장 조금, 멸치액젓 조금, 어 조금 더 넣어야겠다. 조금. 그래서 손으로 무치면 맛있는데 참깨를 좀 갈아서 넣고 들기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는 마늘을 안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향이 좋아서. 참, 참나물.
아, 별로. 우리 엄마가 더 예뻐.
왜? <laughs>
갑자기? 너 어떤 누나 보고 싶은데?
어, 수영장이다.
비키니 입은 거 보고 싶어?
어.
어? 네가 대답해. 어?
딴 거 다 스킵하고 비키니 부분만 보자잖아.
참나.
눈빛 너무 추워.
<laughs>
아.
해봐. 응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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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<laughs> 한 줄씩 돼. 여기도 해, 그럼.
나
어. 오, 이거 잘 안 되긴 하네. 뭐라고 쓰나요? 아니야.
끝나고 보여줘. 봐봐.
걸어볼까? 천오백오십 원대를 발견해서 왔는데, 와, 끝도 없이 들어간다. 와, 얼마나 나올까? 한 육만 원?
해주세요.
내가 좀 사랑반에 들어왔을 때는 나는 아직 어리고 모르는 거 많았네. 이제 한 살 더 먹어서 돈도 많이 자라고 이제 블럭놀이 소꿉놀이 정말 재미있었지.
어. 그 노래 너무 귀엽다. 수료 축하해.
응.
어. 이제 형님 반에 가네?
응.
어.
내일 가면 형님 반에 간다.
어. 뭔 소리야. 너 십 일 동안 또 방학이야.
와!
이럴 수가. 오늘 드디어 세 번째 삼각대를 샀습니다. 요리할 때 쓰려고요. 좋다, 좋아.
그지?
저 떡만둣국 끓일 거라서 떡이 근데 요거밖에 없어. 어묵볶음 하려고요. 아, 우리 첫째가 어제 또 장염인지 뭔지 걸려가지고 하, 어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오늘 조금 입맛이 돌아와서 생선 먹고 싶다 그래서 낮에 생선 해주고 저녁은 뭐 먹을까 하다가 어묵 볶고 떡만둣국 끓여서 먹으려고요. 오늘은 간장간으로 살짝만. 기름, 검은깨 넣어서.
Three, two, one. 엄마의 잘 봐.
오, 맛있게 먹어라잉.
네. 내가 더 많은데?
음.
솔로가 나.
왜요?
어우, 바보들.
야!
오빠 솔직히 말해봐.
이렇게 말할 때 절대 말하면 안 돼.
아래.
얘들아, 너네 솔직히 말해봐. 거기 사진에 있는 게 더 엄마가 더 이뻐? 지금 엄마가 더 이뻐? 솔직히 말해봐.
지금 엄마. 난, 난 지금 엄마 화장한 거.
그냥은 안 돼? 그냥은 좀
아니, 지금 나, 지금 나.
이 상태로?
음.
<laughs> 동공지진.
근데 얼굴은 얼굴은 얼굴도 예쁘긴 했는데.
오 학년 될 때까지 아빠 보고 싶어도 꼭 참고 엄마 형아랑 같이 잘 지낼 수 있어? 아빠 돈 많이 벌어 오려고 가는 거거든? 할 수 있겠어? 진짜? 허락해 줄 거야? 알았어. 그러면 밤마다 잘 때 아빠 보고 싶어도 꼭꼭 참아야 돼? 울음이 터지면 어떡하지? 그러면
아니, 그냥 내 카메라 있으니까 아빠 찍어놓은 걸 보면 되지.
응. 음. 아빠 떠나기 전에 아빠 사진 찍어놓은 거 보면서 그리워할 거야?
<laughs> 음, 내 사랑.
음.
음.
그래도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 될 것 같아? 왜?
아빠가 돈, 돈 많이 벌면
음. 음.
우리도, 우리도 밥 잘 먹을 수 있잖아.
음. 먹고 살려면 아빠 돈 많이 벌어야 돼서 억지로 참아보는 거야? 어, 그래.
아이고.
엄마 잘 지켜주고, 알았지? 그래. 형아는 반대래. 형, 형은 아빠 못 가게 하던데?
왜? 왜?
아빠 보고 싶어서. 넌 돼?
둘 다 아주 상황극 하면서 눈물 흘리기냐? 진짜. 은희야, 아니야, 아빠 안 가. 아빠 투자 열심히 해요. 헤어지지 않게. 그래.
그래도 돈이 필요하니까 아빠 가야 된다고 생각해, 너는? <laughs> 농담이야. 이제 스마일 해.